자, 이번엔 과거 완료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금까지 이제 현재 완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현재, 과거, 대과거, 미래 이런 것들은 전부 하나의 어떤 선에서 포인트, 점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현재 완료라는 것은 현재인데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과거의 특정 시점에서 현재까지 이어지는 선의 개념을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런 개념이 정확하게 잡혀 있다면 현재 완료도 우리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완료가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선이라고 한다면 과거 완료는 과거 이전의 더 먼 과거, 즉 대과거, 더 먼 과거, 큰 과거, 대과거에서 과거까지 이어주는 선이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대과거에서 과거까지 오는 이어지는 선이다 했으니까 대과거라는 것을 이제 완벽하게 더 알아야 될 겁니다. 그러면 대과거부터 먼저 공부를 하도록 해볼게요. 자, 대과거라는 것은 과거의 어떤 시점보다 더 이전의 과거, 그래서 큰 과거라 해서 대과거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과거나 현재나 미래가, 즉 과거가 한 점 포인트이기 때문에 대과거도 한 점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과거의 표정은, 이 대과거의 표현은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만 이 사람들이 대과거인 것을 알게 해줄 것인가 하는 고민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시제를 표현하는 것은 동사인데 과거를 표현하려고 하면, 과거 시제를 표현하려고 하면 동사 끝에 ed를 붙여서 표현 가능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대과거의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Ed를 붙였으니까 ed 하나 더 붙여서 ed, ed 뭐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죠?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처음 사용하던 사람들이 고민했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얻은 결론이 딱 나왔습니다. 뭔가 하면 현재 완료를 표현할 때 우리가 have나 has, 3단일 때는 has, pp를 사용한 것처럼 대과거는요 무조건 3단에도 필요 없습니다. 이때는 현재니까 물론 안 되니까 3인칭도 필요 없이 무조건 had pp, had 플러스 pp로 표현하자 했던 게 이 대과거예요.
이해되셨죠? 즉 과거의 표현은 그냥 study, studied인데 이 대과거, 과거보다 더 먼 과거인 대과거를 할 때는 had를 앞에 붙이고 pp, past participle입니다. 그죠? 과거 분사예요. 동사의 세 번째 변화형 study, study, studied 할 때 세 번째, go, went, gone 할 때 세 번째 gone 하는 것처럼 이 동사의 세 번째 변화인 과거 분사를 had 플러스 pp를 하면 대과거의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대과거의 표현은 had 플러스 pp다. 그래서 had gone, had studied, had been. 이 세 번째 studied는 과거형이 아니고 과거 분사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대과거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글 문장을 먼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나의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시계를 사주셨다. 그리고 어제 나는 그 시계를 잃어버렸다. 이 두 문장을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나는 아버지가 사주신 시계를 어제 잃어버렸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사건의 순서대로 본다면 아버지가 시계를 나에게 사주신 게 더 먼저죠. 그래서 대과거이고요. 대과거이고요. 어제란 특정 과거 시점이 있잖아요. 그죠? 어제 나는 그 과거를 잃어버렸다. 나는 어제 그 과거 시계를 잃어버렸다 하는 것은 과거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것의 영어 표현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 yesterday, yesterday 과거가 나왔죠. 그러면 I lost the watch 이렇게 되겠죠. 내가 시계를 잃어버렸으니까 yesterday가 되고요. 그러면 나의 아버지가 사주신 시계입니다. 그러면 이건 더 먼 과거니까 had plus pp를 써야 되겠죠. That my father had bought. 아버지가 샀었던, 그 전에 샀었던, 나를 위해서 샀었던 그 시계를 나는 어제 잃어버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잃어버린 것은 과거로 표현을 했고요. 아버지가 사주신 것은 잃어버린 것보다 더 먼 과거잖아요. 사준 게 더 먼 과거이기 때문에 어떻게 표현을 한다고요? 대과거 had 플러스 pp, had bought로 표현을 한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과거, 과거 대과거를 이렇게 섞어서 표현하는 이유는 뭔가면 우리가 이 글이라는 거는 의사 표현을 오해 없이 전달하는 게 이 글을 쓰는 목적이고 어법에 맞게 표현하는 목적인 거예요. 그죠? 이처럼 과거의 표현은, 대과거의 표현은요, 과거에 일어난 여러 사건을 한 문장으로 표현할 때 사건의 순서를 정해주는 아주 유용한 표현 방법이 됩니다. 안 그렇겠어요? 그죠? 그래서 내가 대과거를 썼다 하면 이게 더 먼저 일어난 거고, 단순 과거를 썼다면 대과거보다 후에 일어난 거, 현재에서 보면 가까이 일어난 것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다른 문장 한번 볼게요. 나는 며칠 전에 배운 노래를 불렀다 라는 문장이 있으면 불렀다는 과거죠. 이것은 과거일 거고, 며칠 전에 배운 이라는 것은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 더 먼 과거인 대과거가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I sang the song, 노래를 불렀어요. 이 노래는 내가 더 먼 과거이니까 배운 거는 더 먼 과거이죠. 그죠? 그래서 대과거의 표현을 써서 that I had learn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과거 had learned를 쓰고 a few days ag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 내가 이 문장을 보면 아, 내가 배운 게 먼저이고 노래 부른 거는 과거이구나. 이거는 대과거이고 이거는 과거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또 다른 표현 한번 볼게. Yesterday I found the book. 아, 내가 책을 찾았네요. 어떤 책인고 하니 that I had lost 2 years ago. 자, 좀 말이 이제 깔끔해졌습니다. 이게 사건의 순서가 탁탁 정해져 버렸네. 그죠? 어떤 책인고 하니까, 아, 2년 전에 내가 잃어버렸던 그 책을 내가 어제 찾았다. 이렇게 사건의 순서가 아주 매끄럽게 연결됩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 과거 found하고 대과거인 had lost가 이렇게 문장 속에서 딱딱 이렇게 써가지고 독자, 글을 읽는 사람을 사건의 순서를 정해주고 있는 것이, 정해줬기 때문입니다. 그죠? 이처럼 과거에 일어난 일련의 사건들을 한 문장으로 표현할 경우에 과거보다 더 이전의 사건이나 행동 등이 있으면 대과거를 표현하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과거의 시점보다 더 먼 시점의 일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 대과거라고, 이 대과거의 표현 방법은 had 플러스 pp인 겁니다. 이해되셨죠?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이 말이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되면 좌절 금지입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여러분들이 이런 관계 대명사절 이런 것들 형용사절을 안 배워서 그런 거니까 전체적인 개념만 일단 잡으면 됩니다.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봤을 때 Yesterday I found the book that I had lost 2 years ago 이런 문장이 있다고 봤을 때 아, Had lost가 있으니까 이게 먼저 일어난 거고, 그 다음 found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대과거보다 후에 일어난 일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대과거에 대해서 개념을 잡았다면 이제 과거 완료에 대해서 이제 배우러 갈게요. 자, 과거 완료라는 거는 우리가 아까 현재 완료가 과거에서 현재인 것처럼 과거 완료라는 거는 대과거에서 과거까지 이르는 선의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과거 완료라는 거는 표현은 도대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대과거의 표현과 과거 완료의 표현은 대과거의 표현과 똑같이 had 플러스 pp라고 합니다. 현재 완료가 have 플러스 pp였던 것처럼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pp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과거하고 과거 완료 표현 방법이 둘 다 had 플러스 pp, 대과거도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도 had 플러스 pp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똑같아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프게 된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굳이 그러면 대과거만 하면 되는데 왜 뭐 또 골치 아프게 과거 완료까지 해가지고 이 공부하는 우리들을 괴롭히게 만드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대과거 외에도 과거 완료의 표현을 써야만 하는, 어쩔 수 없이 써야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뭐 헷갈리고 잘 모르면 완벽하게 알아버리면 되죠. 우리 알아버립시다. 부담 갖지 말고요. 이 완료라는 말이 들어가면 점이 아니고 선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완료의 표현은 두 가지의 사건인 행동을 한 방에 표현하는, 간결하게 표현하는 아주 좋은 표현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두 사건을 한 문장으로 표현할 때 말을 듣거나 또는 글을 읽는 사람이 순서에 헷갈리지 않도록 정해주는 것이 대과거라고 했습니다. 그죠? 하지만 대과거나 과거 완료의 표현 방식이 둘 다 had 플러스 pp이다 보니 왜 어떤 경우에는 대과거라고 어떤 경우에는 과거 완료라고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살짝 고민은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죠? 이런 고민을 이제 제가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이 고민을 해결하시고 나면 여러분도 유레카 이거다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과거 완료에 대해서는 아시아에서 최고로 잘 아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현재 완료처럼 과거 완료도 네 가지 용법이 있기 때문에 과거 완료의 4대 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과거 완료에 대해서, 대과거에 대해서는 이제 감을 잡았으니 과거 완료의 4대 용법을 배우러 가겠습니다.